학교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교복 입었어요. 오늘 <laughs> 오늘 교복 입고 왔어요. 제가 지금 시간이 학교에서 바로 오는 시간이어서 오늘은 교복을 입고 이렇게 혼자 단독 방송을 하게 됐어요. <laughs> 네, 교복 입고 왔어요. 교복, 교복, 교복. 저 진짜 저희 학교 교복이에요. <laughs> 오늘 교, 오늘 제 단독 방송인데 감사합니다. 저, 네, 맞아요. 저 아직 중학교 다녀요. 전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 중학교의 제일 높은 학년! <laughs> 아, 조금 더워요. 조금 덥죠. 네, 저 오늘 혼자 방송이에요. 아, 맞아요. 저희 학교가 넥타이가 없어요. 제가 진짜 삼 년 이렇게 다니면서 맨날 아, 제발 넥타이를 좀 만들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 말고도 여러 학생이 건의를 했는데 안 된대요. 아, 맞아요. 이, 이제 하복을 입어야 되는데 내일부터 하복 입어야죠. 아니, 내일이 아니고 수요일부터. <laughs> 더워요. 자, 제가 이제 이렇게 교복을 입고 종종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될 것 같은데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알겠죠? 저 이제 교복 입고 올 거예요. 교복 입고 인사드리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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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습니다. 저는 여중에 다니고 있습니다. 여중 다녀요. 맨날 맨날 기대해 주신대요. 감사합니다. 여중, 여중 되게, 되게 재밌어요. 굉장히 재밌어요. 편해요.
제가 오늘, 아, 이것도 되게 짧게 짧게 이제 방송을 할 건데, 오늘은 여러분께 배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어요. 뭘 배울 거냐면요. 단어들? <laughs> 단어들? 단, 다, 뭔가 단어들을 배워볼 건데, 브이앱 교실! 그래요, 브이앱 교실! 아, 말이 안 나왔네. 브이앱 교실. 저희 브이앱 교실 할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가르쳐주는 거 아니고 이제 단어들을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음. <laughs> 이제 방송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예습도 필요하잖아요. 복습도 필요하고 예습도 필요한데 이렇게 예습하는 시간처럼 이렇게 가져보려고 왔어요. 한, 어! <laughs> 옆에 써있는 거 보인대요. <laughs> 아이, 괜찮아요. 아직 제가 이 단어들을 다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이제 해볼까요? 단어? 아, 팬 단어 배우기. 팬 단어. 이제 가져와 볼까요, 단어를? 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단어를 제가 한번 배워볼게요. 짜잔! 보이시나요? 어, 마지막이 안 보이네? 의자가 사라졌다. 자, 제가 한번 이거를 셀프로 뜻을 한번 적어볼게요. 음. 아, 일 번. 아, 일 번은 아, 이게 당연히 그거죠. 예시를 들자면 효정시 여덟 시 삼십일, 어, 팔십일 분? 삼십일 분. 이거 그거죠. 사, 사람 생일 해가지고. 맞아요. 여덟 시 삼십일 분이에요. 그리고 생일 막히기 시작했다. 어떡하지? 아! 제일 좋아하는 사진. 아! 제일 좋아하는 움짤. 그리고 페, 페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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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크러쉬 멋진 여자? 아니 <laughs> 맞나? Hello. <laughs> 이거 맞나? 맞나요? 이, 저는 이렇게 우선 써봤어요. 아닌가? 우선 첫 번째부터 이거 첫 번째 이거 맞나요? <laughs> 무슨 시? 일 번, 일 번 맞는 것 같나요? 마, 음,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아, 나도 이제 오- 색깔펜을 처음으로 써보겠어요. 정답. 최애짤. 이거 맞아요? 제일 좋아하는 움짤? 제일 좋아하는 움짤. 아, 맞아요? 어, 맞, 어, 맞아요. 어. 그러면 이거 페나, 페나저가 뭐예요? 이거? 이거 별표. 페나저 알려주세요. 페나저. 페나저. 팬이 아니어도 저장하는 사진. 아니, 아, 그거예요? 아, 진짜요? 아, 팬이 아니어도 아니어도 저장하는 사진. 아, 팬아죠? 줄임말. 그렇다면 걸크러쉬 멋진 여자. 맞아요. <laughs> 아이, 팬 걸크러쉬 멋진 여자 맞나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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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맞아요? 맞죠? 그쵸? 아, 맞다. 이거 히엘류 Hello. <laughs> 맞나? 맞아요? 아닌가? 아니에요. 이거 뭐예요? 뭐지? 허리라고요? 진짜요? 진짜 허리예요?
아, 이렇게 이거를 리을을 밑으로 해서 이거? 아, 저 그래도 세 개 맞췄어요. 세 개. 저 진짜 이거 허리란 거 지금 처음 알았다. 우와. <laughs> 아, 혜림 언니라고? 그렇다면은 이름 한번 우리 혜림 언니를 한번 써줘야겠다. 혜림, 혜림, 했지. 혜림 언니 사랑해요. 자, 이제 다, 다 됐는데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배웠잖아요. <laughs> 이제 배웠는데 세 개도 맞췄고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뭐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질 텐데 이제 또 학교 하면은 종소리죠. 그죠? 종소리죠. 그러니까 제가 종소리에 맞춰서 댄스 하나를 즉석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소리가 나오면 이제 이 춤을 기억해주세요. <laughs> 저 이제 저 진짜 즉석에서 하는 거예요. 저 정말 짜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짧게 짧게 다 외우실 수 있게. 끝났네. <laughs> 종소리 댄스. 아, 이 종소리 쓰, 아, 같은 종소리라고. <laughs> 예. 교실에서요? 교실은. 저희 이제 이렇게 저도 이렇게 배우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많은 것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요. 매번 매번 많은 걸 알려주세요. <laughs> 저 근데 사실 이거 다시 기억 못하겠어요. <laughs> 저 이 그냥 막 춘 거여서 모르겠어요. 아, 대학교 종소리 없어요? 어? <laughs> 어! 유정 언니가 몸 풀라고 알려준 거. 아! 머리 뜯겼다. 저 짧게 해야 돼서 이제 가야 돼. 어? 대학교 없어요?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학교가 종소리가 없다고. 음, 음, 맞아요. 춤이 좀 바뀌었어요. <laughs> 전 이제 마무리는 일기로 할 테니까. 아, 근데 이거 좀 오글거리는 것 같아요, 일기. <laughs> 자, 그러면은 이천십칠 년 오월 팔일 효정이의 브이앱 일기. 자, 음, 오늘 오랜만에 개인 브이앱을 하게 됐는데 짧아서 조금 아쉬웠다. 근데 단어들을 배워서 배, 다섯 개 배웠는데 세 개나 맞췄다. 두 개는 복습하자. <laughs> 그리고 음, 오늘 춘 춤은 다시 한번 복습해서 외워보도록 하자. 그리고 이게 굉장히 굉장히 짧지만 즐거웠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은 어버이날인데 굉장히 부모님 사랑해요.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laughs> 자, 네. 그리고 굉장히 즐거운 방송이었다. 편지는 보냈는데 아직 선물은 못 샀다. 아니, 이게 아닌데. <laughs> 잠시 V. 어, 다음에 이제 더 많은 거를 배워보도록 하자. 정말 예습은 즐거운 것 같다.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다. 효정이의 일기 끝! <laughs> 아, 뭘 말해야 될지 굉장히 모르겠네. 아, 그쵸. 빨리 갔죠. 응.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엄청 아쉬워요. 저 외동 아닙니다. 언니 있습니다. 친언니. 응? 효정 다이어리. 여러분들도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어머니, 아버님 선물하고 편지 많이 사다 드, 그러니까 써, 쓰고 많이 안아드리고 뽀뽀도 하고 이렇게 애정 표현 마구마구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세요. 미세먼지. <laughs> 삼 분 친구 버전 일기. <laughs> 자, 퇴장은 이제 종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오글거리죠.
자, 이제 인사를 드릴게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마스크 꼭 쓰고 다닐게요. 안녕. 맞아요. 매점 가고 싶다. 뿅! 음.